제 기억에는 과수팀들 참 멋있게 그 팁을 준 케이스가 있는데 범행 현장을 우리가 뒤지다가 아무런 단서를 못 찾았는데 그 과수팀장이 그 인근에 있는 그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옥상을 딱 올라가더니 쭉 반경을 그려요. 저한테 턱 주면서 계장님 이거 말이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뺑 원을 그리면서 그 주변에 골목길 담벼락 밑이라든지 전봇대 밑에 가가지고 떨어져 있는 뭐 모든 거를 좀 회수해 주시죠. 형사들 동원해서. 그러니까 형사들이 화났어요. 우리가 뭐 그런 거 회수해 온 사람들이야. 주덜주덜 하는데 그래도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라고 시켰어요. 그 직원들이 회수했는데 거기 담배꽁초가 나왔어요.
우와.
범행 가기 직전에 골목에 숨어서 담배 피우고 침 뱉고 한 게 나온 거예요.
그 현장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대충?
네, 현장에서는 뭐 500, 600m 떨어져 있죠.
오.
결국 그거를 수거해서 거기에서 나온 지문을 전부 뽑아서 인적사항을 파악하고 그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개별적으로 알리바이를 깨가지고 범인을 검거한 그런 사례도 있어요.
네.
와, 진짜 5, 6.
그러니까 이 과수팀장이 정말 잘하셨던 게
와.
잘한 거예요.
현장 범위를 넓게 설정을 하신 거죠.
그렇죠.
네.
옥상에 가서 쫙 보고.
네.
그렇죠.
그러면 약간 그 사람은 그런 거네. 범행 전이든 직후든 여기까지는 뭐 검사가 없겠지라고 하면서 거기서 담배 같은 거 핀 거네.
그렇죠.
그치, 그러니까 걔도 설마 여기까지는.
그렇죠. 그거를 착안한 거죠.
야, 완전히 완벽한 콜라보다.
아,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콜라보야, 콜라보.
네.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한 팀인 것
네.
네.
같고.
그러니까 저희는 범인을 검거하지는 않아요. 과수사는.
그런데 같이 검거하는 거예요.
예, 검거 가서 이렇게 체포하지는 않지만 저희가 범인이 누구라고 특정을 해주거나 모든 우리가 사건을 분석하고 증거물을 분석한 모든 자료들을 형사팀들한테 전부 제공해줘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팀이죠.
저희가 왜 그러잖아요. 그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예.
그 사건 현장에서 그 현장을 제일 잘 보고 제일 분석을 잘하는 거는 당연히 과수팀, 예, 과수요원들이죠.
네.
예.
한 팀이에요. 같이 나가요.
네.
도망간 범인을 제일 잘 쫓는 건 저희 강력팀인 거고.